<clears throat> 이 절삭유 펌프는 회전 방향이 있네요. 회전 방향이 있고 물이 안 나왔는데 그 저 밸브가 좀 막혀 가지고 청소를 하니까 물이 잘 나오네요. 방향도 안 맞고 밸브도 막히고 하니까 안 나왔어요. 작동은 지금 해보니까 잘 돼요. 오토에다 두고 그냥 내리면은 됩니다. 내리면은 되고, 그 다음 이제 내리는 하강 속도를 오른쪽으로 돌리면은 빨라지고요. 왼쪽으로 두면은 천천히 됩니다. 이거를 맞춰놓고 하셔야 돼요. 그 다음에 수동으로 이제 할 때는 이렇게 놓고 이제 온을 누르고 하면은 수동으로 딱 올라갑니다. 물이 너무 잘 나오네. 이제 절삭유가 비 오듯이 옵니다. 비 오듯이. 그 다음에 이쪽을 좀 잠그면은 좀 덜 나오고요. 네. 좀 풀면은 좀 많이 나오고. 비 오듯이 와요. 비도, 비 오듯이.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요거를 이제 내리면은 저 이제 호스를 빠지는 것만 이제 저쪽으로 빼면은 되겠어요. 내리는 부분만 이제 이게 고속. 아, 잘 되네요. 예.